안녕하세요, 고다이반입니다. 지금부터 하스스톤 클로즈 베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로즈 베타에 대해서 오래전에 신청을 했었는데 국내에 지금 벌써 한 달 정도 클로즈 베타가 진행되고 있죠. 그런 상황에서 지금 왼쪽 하단에 보시면은 오전 일곱 시 삼십팔 분 아침에 일어나면 의뢰 그렇듯 이메일을 확인했는데 초대장을 받아가지고 여러분에게 바로 이제 보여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이런, 이런 시간에 어, 영상을 어, 찍게 되었습니다. 현재 하스스톤에 대해서 해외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한 달인가 두 달 좀 더 예, 일찍 close beta를 시작했었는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플레이를 하고 있고 즐겁게 하고 있고 그래서 어, 굉장히 몰입도가 높고 잘 만든 게임이다 라고 평가를 받는 것만 확인을 했지 어떻게 플레이가 이루어지는지 뭐 영상이나 이런 것들을 의도적으로 어, 피해 왔었고요. 국내에서도 이제 close beta가 시작됐다고 해서 어, 그냥 사람들 평가가 좋다는 것만 알고 있지 따로 영상이나 그런 걸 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과 함께 처음으로 실제로 게임 플레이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어, 제가 심도 있게 알게 되겠고요. 티씨지 또는 씨씨지 카드 게임으로서 역할 그 mechanic들이 규정되어 있다는 것 정도만 이제 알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들어오자마자 들어 예, 나오는 표시인데 무료 카드라고 하니까 예, 딱 봐도 클릭을 해달라고 하고 있죠. 와우, 예.
오, 새로운 도전자입니다.
아침부터 너무 현란한,
마법사 제이나 프라우드 무어군요. 누가 이 도전에 응하시겠습니까? 이런 엘윈 숲의 악당 놀 들창코입니다. 자, 모이십시오. 모이세요.
아침부터 어, 빨리 정, 잠을 깨야 되겠는데요. 이거 엄청 현란하게 거창하게 막 얘기를 하고 있으니 하수인을 낸 후에 들창코를 공격하세요. 들창코의 생명력, 생명력이 영 이하가 되면 승리합니다.
승부를 시작합니다.
흠.
시작하죠.
예, 시작합시다. 뭐, 뭐라,
함께 싸울 하수인이 필요해요.
오케이. 그러니까 예, Heroes of World of Warcraft 라는 부제에 달고 있다시피 게임이 영웅 중심으로 이루어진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물론 다른 카드 게임이라고 해서 어, 특별히 어떤 그런 영웅이 없다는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주 캐릭터, 주 뭐랄까 카드라고 해야 될지 이런 생명력을 지니고 있는 캐릭터라는 게 있다는 건 알고 있는데, 어쨌거나 말록 하수인을 어 다른 게 있나? 아무데나. 예. 하, job's done.
널, 네 차례다.
오케이, 견딜 수 있는 피해량이 뭐 턴 종료.
그래도 이번엔 들창코가 카드를 안 냈네요.
잠시만, 하수인을 공격 안 해도 된다라는 건가? 예.
오케이.
음, 또 하수인이네요. 마침 잘 됐어요.
아, 더 깊게 들어가기 전에 어, 저도 지금 정신 이거 현란한 지금 왔다 갔다 하는 화면 때문에 팔렸는데 옵션을 지금 살펴볼 텐데요. 얘가 아직 클로즈 베타라고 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게임이 가지고 있는 그 장르의 특성상 그리고 뭐 지금 구현하고 있는 것 자체의 제한적인 상황인지 몰라도 해상도가, 해상도가 있고 그 다음에 품질, 낮고 보통 높음, 전체 화면이냐 창모드냐 이거를 제외하고는 그래픽 관련된 옵션이 없고요. 소리, 효과음과 배경음악. 그러니까 요거는 필요한 만큼의 최소한은 딱 만들어 놨으니 굳이 뭐라 할 수 있을 만한 옵션 창은 아니지만은 뭐 지금 게임에 대해서도 모르니까 뭐라 할 수가 없는데 예, 좀 약간 뭔가 빈약하다라는 느낌, 뭔가 허전하다는 느낌을 주는 것은 부정할 수 없네요. 그 다음 붉은 늪지 랩터. 이 왼쪽에 있는 게 마나 수정.
공격하기 딱 좋겠어요.
하수인은 한 턴 기다려야 공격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이미 냈기 때문에 이제 공격할 수 있겠죠. 뭐, 오케이, 일단 정해진 방식대로.
훌륭해요.
와우. 아하.
카드 두 장? 아, 하나를 남겨뒀었군요.
<laughs>
노를 공격할까요? 아님 들창코?
일단 민물하고 내놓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데 아무나 공격할 수 있단 말이죠. 체력 삼, 십밖에 없는 상태에서 일, 일짜리 때리느니, 자, 얘네 둘이 얘를 때리면은 죽긴 하겠구나. 아, 일단은 얘를 없애고, 아, 뭐야, 동시에 전투가, 아, 첫 번째 예, 내놨던 거 죽는 걸 보면서 때리는 순간 자신도 맞는다는 걸 알고 있었으면은 이렇게 할 필요가 없었는데 그냥 얘 때릴 걸 그랬어요.
내 하수인들은 그 정도로 끄떡없다.
네, 이렇게 되면 그냥 서로 교환만 이루어지지.
공격력이 오? 커다란 녀석이에요. 이 거대한 노를 처치하거나 주인을 노릴 수도 있겠죠.
이렇게 얘도 공격력 이니까 서로 죽게 만들거나 예, 또 보스 때릴 수 있다는데,
다음은 너다, 들창코.
음흠. 지금 어느 정도 자유가 주어진, 자유가 주어진 것처럼인지 실제 자유인지 몰라도 예, 튜토리얼 딱 봐도 튜토리얼 미션인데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거는 괜찮은 것 같네요.
주문 카드네요. 한 번밖에 못 쓰니까 유용하게 써야겠죠?
그리고 비용이라는 왼쪽 상단에 있는 것 또한 항상 눈여겨봐야 될 것 같네요. 근데 어느 한 턴당 무조건 마나 수정이 늘어나는 것 같지는 않았는데, 당신의 턴이 시작되면 빈 마나 수정이 채워지고, 예, 이건 근데 하나가 추가된다. 오케이, 매 턴마다 하나씩 추가된다. 가령 이제 매직 더 게더링 같은 경우에는 이런 마나, 그 밑바탕이 되는 이런 마법 그런 게 이제는 특별히 카드를 모아야지, 예, 카드를 모아야지 증가했는데 자동으로 증가하나 보네요. 일단 들창코의 생명력이 영 이하로 떨어지면 승리합니다. 이렇게 되면 끝난, 너무 좋은 카드를 주는 게 아닌가. 마법을 끝내죠. 어, 정말 이펙트 하나는 맛깔난다랄까요? 보상, 오예.
지하 감옥으로 돌아가라, 들창코.
오케이. 여정이 시작하라고 하면서 임무가 진행되고 있네요. 이런 식으로 될 줄이야. 밀하우스, 밀하우스 마나스톰. 밀하우스는 심슨에 나오는 <laughs> 캐릭터가 갑자기 생각나네요. <clears throat>
제이나! 그 상대는 밀하우스 마나스톰.
지금 실제 모든 멀티플레이 게임에서 이런 성우가 나와서 캐릭터들 이름을 막 불러줄 거라고 봐야 되나? 음, 마나를 효율적으로 이용해, 사용해서 이 성가신 놈을 처치하세요.
막강한 마나스톰님을 상대할 준비를 해라.
어, 아침부터 듣기에는 참 선제 공격. 너무 많은 사람들이 말을 하고 있어요.
내가 먼저 하고 싶었는데.
동전 던지기로 우선권이 누구한테 가 있는지 결정이 되고 <clears throat> 지금 렉이 발생하고 있는 에프피에스가 십 이하로 떨어졌는데 참, 아, 그럴만한, 그러니까 근데 근래 들어서 계속 제 녹화가 문제가 있다는 거 다른 영상들 보시면 아실 테니, 예, 이거는 게임이 가지고 있는 문제라고는 현재로서는 단정 지을 수가 없죠. 녹화를 하지 않으면은 절대 렉을 경험하지 않았을 거는 분명합니다. 녹화를 하고 있으니. 으아,
무슨 하수인이 저래? 말라?
뭐 그 말만 하고 끝나네요. 오케이.
어, 어, 이건 엄청난 카드잖아. 내 마나가 좀 늘어날 때까지만 기다려봐.
아, 마나가 회복됐어요.
호들갑이라니. 무조건 한 턴당 일씩 증가한다는 거면은 쓸 수 있을 때는 무조건 다 쓰는 게, 물론 다른 전술상 어떤 이유가 없는 이상 무조건 다 쓰는 게 마나를 그게 좋겠네요. 예.
공격하지 좀 마. 나 이기고 싶단 말이야.
음, 빨리 튜토리얼 끝내가지고 기본 좀 적인 설정들을 살펴보고 싶은데.
마나가 늘어났어. 이제 다 됐어. 지금 분위기가 어떤지 알아?
어떤데요?
내가 이기고 있다고!
<laughs> 아, 카드를 뽑아봤자 어차피 쓸 수도 없으니까 일단은 근데 다른 하수들이 공격력 일, 피해를 육 준다. 이거 못하죠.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
아! 수염은 건들지 마!
그러고 보니 영웅을 때릴 때는 전혀 피해가 없, 없는 거죠 지금. 그것 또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laughs> 이거 맘에 쏙 들걸?
아, 또 쓰네. 참나. 이렇게 얘는 체력 삼이니까, 아, 근데 화염구를 쓰려면은 피해 육을 준단 말이죠. 이건 좀 더 나중에를 위해 기다리고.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
내 마나가 십 될 때까지만 기다려봐.
기다리면 게임 오버가 될까요? 궁금해서라도 기다려보고 싶은데. 음,
얼른 좀 해! 이 카드 빨리 내고 싶단 말이야!
오케이, 이거를 두 장짜리가 모두인 하수에게 피해 음, 별로 지금 당장 쓸만한 건 안 나왔네요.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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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제이나, 파멸을 즐기기!
실제 음, 아, 맞다. 영웅한테 굳이 공격하지 않아도 되죠? 그걸 생각하지 못했네. 어쨌거나 예, 실제로 <laughs> 멀티플레이 할 때 상대방과 대화가, 어, 대화가 무조건 이루어지는 그런 최악의 사태를 피해야 될 이유를 지금 블리자드가 보여주기 위해서 <laughs> 의도적으로 지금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
이렇게 하면 끝난, 끝난 것 같은데 기다려 볼까 그냥.
공격, 어, 무조, 무조건 공격해야 돼? 하. 음. 오케이. 십 턴까지 갈 수, 지금 제가 자유가 있다라고 생각했던 게 사실은 자유가 없었던 걸까요? 뭐 튜토리얼 지금 예, 이런 거 신경 안 써도 되겠죠. 계속해서 보상을 막 얻고 있고요.
내 변호사가 연락할 거야.
음, 얼른 끝내야. <clears throat>
제이나! 그 상대는 전승지기 초.
근데 음, 게임의 기본적인 메카닉을 끝내 이해 못해가지고 이 기본적인 것도 못 깨, 못 이기면은 멀티플레이를 못 나간다는 거를 지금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일단 close beta에서는 네, 둘 다 피해를 받습니다. 예, 끝나.
오, 제이나, 만나서 반갑군.
저도.
전승지기님,
뭘 배웠는지 보여주게.
봐드리지 않겠어요.
<laughs> 좋아, 좋아. 나는 칼이나 활은 잘 다루지
어, 이건 뭐지? 이곳에서 게임 기록을 보여줍니다.
아주 많다네.
음흠.
예, 전승지기님.
모든 하수인에게 피해를 일일, 음, 아직 마나가 없는 시점에서 굉장히 성급하게 지금 이용하는 거죠.
아주 작은 차이로 인해서도 승리와 패배가 바뀔 수 있다네.
모든 하수인에게 일 피해를 줄 수 있는 걸 썼는데,
경의를 표합니다, 장로님.
야, 공격 이니까 이렇게 하면은 같이 죽게 될 텐데, 어우, 또 렉이 발생하네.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
음, 민물 악어? 거의 똑같은, 예, 저도 갖고 있는 애죠. 음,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
Job's done.
예, 전승지기.
하수인을 때리는 게 에이아이로선 당연하겠지만은 과연 뭘 할지. 어, 내 하수, 와우, 무시무시한 능력을 가지고 있네요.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
보자. 둘 서로 다 그냥 죽게 만들 수도 있는데. 마법 황제의 유산이 얼마나 갔지? 어, 이거 좋은데요? 그냥 부여한다라고 하니까 무한이란 얘기니까 지금 없애버려야 되겠네요.
경의를 표합니다, 장로님.
음.
예, 전승직이니. 아, <laughs> 나한테 닿지 않을 걸세.
하씨.
지금은 그렇죠.
<laughs>
우선 병사들을 다 없애고 상대해드릴게요.
참나. 이게 지금까지 뭐 매직 더 게더링이라든가 그런 게임들에 비해서 다른 이제 카드 게임, 제가 지-, 어쨌거나 해왔던 게, 카드 게임에 비해서 딱 매력적인 부분이 다른 분들 또한 여러 번 평가를 내렸는데 이제 공감을 할 수 있는 부분으로 게임이 정말 쉽게 그 직관적으로 그냥 딱딱 알아들을 수가 있고 이해가 되네요. 매직 더 게더링 이런 거는 좀 복잡한 막 온갖 능력들이 복잡하게 엉키면서 그러니까는 다른 단어가 없습니다. 캐주얼하지 않은데 이 게임은 좀 캐주얼하다는 느낌이 드네요. 그래도 이제 좋은, 좋은 얘기죠. 이런 카드 게임들 항상 머리에 아, 아파지기 지게 되고 배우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좀 망설이지게 만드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잠시만, 일일이라면은 얘한테 안 죽지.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 오, 자네는 무척 강하군. 싸움뿐 아니라 치유도 할 줄 아는 새 친구를 사귀었다네.
물론 지금까지 카드, 카드들이 이제 하수인은 손에서 낼 때 특별한 효과를 냅니다. <coughs> 손에서 낼 때만이란 얘기죠. 이런 건 점토의 함정이라는 게 매 턴마다 이런 거는 따로 얘기가 나왔을 테니까 어쨌거나 예, 나중에 갈수록 이런 카드들이 서로 이제는 복잡하게 역-, 얽혀 나가면서 또 이제는 굉장히 복잡한 전술이 가능해지는 그 캐주얼이라는 표현을 쓰기엔 좀 모호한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지만, 애초에 캐주얼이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이 게임이 가지고 있는 그 표시를 해주는 방식이, 어, 그런 그, 그 뭐지 쉽게 이해가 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캐주얼처럼 보인다. 최소한 지금으로서 게임 플레이를 한 지 이십 분 정도 지난 시점에 제가 내릴 수 있는 평가인 거고, 나중에 지났을 때 게임 자체가 아무리 복잡해진다 해도 예, 캐주얼한 게임처럼 느껴진다라는 부분은 계속 제가 느낄 것 같습니다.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
육이란 데미지라면 아, 그 카드 함정 뽑는다고? 어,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
어차피 서로 이렇게 계속 가죠. 영웅만 때리다 보면 어느새 끝날 것 같아요.
분노는 증오가 되고 증오는 회탈이 된다네. 전쟁은 마지막 수단일세.
순진하시네요, 전승지기님.
<laughs>
음, 게다가 이게 방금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해보고 싶은데 두 마리를 동시에 공격을 때린다 했을 때 다른 게임들 같은 경우는 딱 정해진 시간대를 한 그 애니메이션 이렇게 막 부여하는 그런 형식이 좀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답답해지는 경향이 있는데 어쩌면 좀 차분하다라는 느낌을 주기도 하죠.
자네는 정말 강하군, 제이.
근데 많은 분들에겐 그 스피드한, 스피디한, 빠른 그런 것이 더 이제 적합하다고 볼 수 있는 만큼. 근데 이제 얘네 지금 다 영웅 공격하면 끝 아닌가? 그냥
내가 상대하지.
예, 딱딱 이게 자식, 음, 각 애니메이션마다 시간대를 따로 분할하고 있는 것처럼은 보이면서도 그 시간 자체가 굉장히 짧아가지고 딱딱딱 바로 애들이 이동해주는 모습을 보이는 게 좋네요.
자네는 진정한 달인이네.
영광이었어요, 전승지기님.
어, 이거 어, 중간에 그냥 뚝하니 나가도 되나? 오케이, 그래도 되는 것 같아요. 게임 지금 십이 세 <coughs> 죄송합니다. 십이 세 이용계라고 하는데 그 이하의 경우에는 부모의 과, 그 책 뭐지 봐야 되는 봐주셔야 됩니다. 막 이런 얘기가 있죠. 아하. 제, 계속 제가 선제 공격을 지금 얻고 있는 거죠.
밀림의 왕 무클라예요. 혼자 있을 때 잡아요.
혼자 있을 때 잡아요라. 물음표에 대해서 뭐라 했는데 카드가 뜨고 나서인가? 맨날 자고 있어 멀록은.
왜 이 원숭이들이 제게 바나나를 던지는 거죠?
이렇게 바나나를 던집니다. 바나나는 아군 하수인에게 하 굉장히 아군에게 페널티를 주는 <laughs> 미친 원숭이니까 예 페널티를 주는 유닛인 것 같은데 <coughs> 일단 두 카드짜리는 아무것도 없구나. 얘를 해야 되고 바나나 던지면은 체력 이 되니까 때릴 수가 있죠. 근데 그분이 바나나를 계속 얻겠다라 해서 아 아니죠.
이 멍청한 원숭이들이
그런 마법들은 집어넣는 순간에만 저렇게 생기는 거죠. 집어넣는 순간에만 생기는 거니까
겨우 통 던지는 거밖에 못해? 무클라?
왜 도발하고 있어?
준비 완료.
도발하지 말고. <laughs> 이런.
한 턴을 기다려서 마나를 회복해야 해요.
아, 마나 다 썼구나. 아, 그러면 제 이런 한 마리 잃겠네. 아, 이렇게 하지. 아, 돌진이라는 능력이 나오자 방금 전에 제가 뽑았죠. 예, 즉시 공격할 수 있습니다. 어휴. 지금 카드 게임을 하고 있는데도 마치 지금 뭐 워크래프트 쓰리를 플레이하고 있으면서 영웅 두 명이 부딪혔을 때 각자 가지고 있는 영웅 그 능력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 듯한 느낌을 순간 받았습니다. 방금. 예. 생명력을 이 회복 이런 건 지금, 예, 지금 네 개 있죠. 어, 두 개, 세 개. 체력 일이죠.
불격 준비 완료.
일단 적 아군을 뽑기에는 어려우니. 하. 캐릭터도 회복시킬 수 있네요. 회복이라는 용어를 썼을 때는, 예. 어, 아, 바로 공격 가능하지. 용어를 썼을 때는 그것은 잃어버린 것을 회복한다는 얘기죠. 추가시켜주는 건 아니고. 도발은 또 뭐니? 뭐, 아, 하수인은 무조건 공격해야 된다.
제가 무클라를 처치하게 고릴라를 없애요.
알겠습니다. 오, 이 이펙트도 괜찮은데요? 하, 아군들 때릴 수 있나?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죠. 지금은 빠르게 이 미션을 완수하고 싶으니까 일단. 아, 저 진짜 데미지 일이니, 아, 이런. 일단 카드부터 늘려보자. 음흠. 얘도 도발. <coughs> 상대방은 무조건 공격력 일을 지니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격 대장은 마지막에 뽑고 둘, 넷은 지금 불가능하지. 일단 네 개.
빙고. <laughs>
어, 저 시간 많이 가게 만드네. 아씨, 데미지 차이가 있다 보니까 오히려 본인에게 피해만 있는. 어, 그 다음에 다 뽑을 수 있겠네요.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시작.
오케이, 그러면은 먼저 네가 얘를 없애고,
무슨 소리 안 들려요? 뭐죠?
이렇게 센데 마나 육밖에 안 든다고? 아, 네, 하수인.
저 큰 고릴라를 도발해줄 하수인이 필요해요.
이, 이미 많이 있답니다. 자, 그럼 저 녀석을 모든 하수인에게 피해 일. 일단 그리고 제 헤드셋이 방금 전에 스피커에 나오는 소리가 녹음되었는지 모르겠네요. 이런. 일단 얘까지 뽑고, 어, 데미지 십이니까 때리는 순간 무조건 제가 공격, 예, 피해를 입는다는 얘기 아니에요. 일, 삼, 일, 오, 칠. 그 다음 여기까지 해서 팔. 그러니까 도발로 그냥 턴을 낭비시키는 게 낫지. 예.
자신 있다면.
그 다음에 마나 있겠다. 다음 턴에 하수인 나오지 않겠지를 바라면서 일이라도 예, 떨어뜨려 놓죠. 음. 이렇게 다시 또 도발 떴고, 지금 예, 의도적으로 이게 만 이런 게 안 나왔으면은 질 수 있는 상황인데 딱 그렇게 맞춰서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데미지 육을 입히느냐 아니면 게임을 끝낼 수 있나? 다음 턴에 끝내도록 하죠. 도발이 있으니까.
아,
잘 갈, 잘 갈라? 잘 가라, 무클라. 마나가 지금 딱 보니까 지금 방금 봤는데 열 개까지 차면은 끝나는 것 같네요. 열 개가 최대치다 라는 그런 것 또한 나중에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될 것 같고, 다음번에 제가 예, <laughs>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침밥 밥도 좀 먹고 해야 될 텐데, 예, 헤멧 네싱웨리라고 하는 애랑 다른 녀석 한 마리랑 아, 예, 해가지고 이 초반 미션들 완, 완성하도록 하죠.
무클라를 다시 만나게 될 것.
기대를 해주시고요. 예, 지금 베타 지금 참여가 참여가 딱 들어 참여가라니 초대를 받은 만큼 계속해서 하스스톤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